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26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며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삭이 여러 그런 그랄 땅에서 살고 있는 중에 이삭의 그러한 세가, 즉 이삭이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점점점 커지기 시작하면서 그 땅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들보다 더 강성해지고 많은 것을 누리게 되는 이삭을 보며 시기하고 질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삭을 쫓아내고자 마음먹고 그에게 해를 가하고 결국에는 이삭이 그곳을 떠나게 되는 그와 같은 장면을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 더 읽지 않았지만 그 이후를 계속 읽어보면 이삭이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팠고 그 가는 곳마다 방해하는 블레셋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습니다. 자신이 거했던 친척 그 아비집을 떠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하신다 말씀하신 것처럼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되는데, 그 축복은 아브라함에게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도 동일하게 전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랄에 머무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계속적으로 축복하셨고 그 다음에 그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할 정도로 강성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삭을 두려워할 뿐만 아니라 시기하고 질투하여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많은 우물들을 메워버리게 됩니다. 당시의 우물은 지금의 우물과 지금의 우리의 물과는 그 가치가 다릅니다. 지금은 그래도 어디서나 이 물을 쉽게 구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물을 쉽게 구할 수가 없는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물은 그들에게 굉장히 귀한 자원이었을 뿐만 아니라 생명과도 연관되어진 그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하고 소중했고, 그리고 그 당시 때의 기술로는 아무 곳에서나 쉽게 우물을 팔 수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꿔 말하면 우물을 메운다는 것은 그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와 같은 행위였습니다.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메워버린 것은 이삭의 민족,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생명을 위협하는 것과 그와 같은 행위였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평소에는 참 얌전하고 평소에는 참 조용하더라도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그 태도와 그 모습이 달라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곳이 어디냐면 운전할 때입니다. 평소에 얌전한데 운전대만 잡으면 화를 내는 분들 많이들 계실 텐데 왜 그럴까요? 바로 생명과 연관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사고가 나면 자신의 생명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하고 있기에 조금의 그러한 어려운 상황이 생길지라도 두려워하고 떨리는 마음에 분노하기도 하고 또 여러 많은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이 생명의 위협을 받으면 아무리 착한 사람들도 또 아무리 온유한 사람들도 화를 내거나 또는 그것에 대한 여러 많은 행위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삭 또한 당시에 그 우물을 메운다는 것은 단순히 우물을 덮어버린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블레셋 사람들이 생명의 위협을 가한 것과 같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황당한 일을 겪은 이삭, 생명의 위협을 느꼈기에 당연히 한 번쯤 블레셋 사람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만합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시면 우물을 하나만 덮은 것이 아니라 그동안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우물들을 덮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우물들을 덮어버린 것입니다. 즉, 대놓고 너희들을 이곳에서 떼어놓겠다라고 다짐한 블레셋 사람들이지만 반대편의 이삭은 생명의 위협을 느꼈기에 한 번쯤 그들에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마지막에 보시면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네가 너무 강성하여져서 이제는 우리보다 더 크다. 그래서 함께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꿔 말하면 더 힘있고 더 능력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충분히 힘으로 그들에게 빼앗겼던 우물을 또는 덮어버린 우물을 다시 그들에게 파도록 충분히 위협을 가하고 그들과 전쟁을 치를 수 있을 만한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들에게 그러한 힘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아비멜렉의 말처럼 그곳을 떠납니다. 그런데 더 황당한 일은 떠난 그 자리에서 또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에게 그 우물을 덮어버리고 다른 곳으로 떠나게 합니다. 무려 4번에 걸쳐서 우물을 덮어버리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지금은 우물을 한번 파려고 하면 그래도 조금은 쉽게 팔 수 있습니다. 여러 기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우물을 파는 일은 지금처럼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우물을 파는 일이 1, 2m를 땅을 파면 우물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많게는 몇십 미터씩 내려가야 우물을 파낼 수 있습니다. 당시의 기술로 그러한 일들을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무려 4번이나 그와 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이 이삭은 단 한 번도 그들에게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저 같으면 분명히 전쟁을 치렀을 것입니다. 한 번은 용서할 수 있지만 무려 4번이나 되는 그 괴롭힘 속에 힘이 없는 것도 아니고 능력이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가진 힘으로, 내가 가진 능력으로 해결하려고 그들과 전쟁을 치렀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무시받으면 끊임없이 무시를 받을 것 같고, 한 번 당하면 계속적으로 당해야 할 것 같고, 무엇보다 이삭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있는 그러한 대장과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한번 물러남을 통해서 백성들도 고통을 당하고 또 어려움 가운데 처하는 상황이 되었기에 그들을 위해서라도 한 번쯤은 힘으로 그들을 눌러보려고 했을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끝까지 그들에게 가지 않습니다. 온유함의 끝판왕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아마 4번만 기록되어져 있었지만 더 기록되어도 더 계속 물러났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삭의 성품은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삭이 아브라함이, 즉 자신의 아버지가 자신을 번제로 드리려고 한다는 사건, 너무나 잘 아시는 사건이죠. 그때에도 충분히 아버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럴 나이가 되었었습니다. 자신을 죽여야 하는 일이었고요. 그냥 죽는 일이 아니라 번제로 드렸기에 자신을 각으로 떠서 태워드리는 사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장면의 마지막을 보면 이삭이 제단 위에 묶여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분명 자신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억울하고 너무나 힘들고 한 번쯤은 힘으로 자신의 가진 능력으로 해볼 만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그러지 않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힘이 없는 것도 아니고 자신이 할 수 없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바보도 아닐 뿐 아니라 한 민족을 이끌고 있는 대장격인 그가 어떻게 이렇게 손해만 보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삭은 그의 생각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해 가시는 놀라운 일들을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삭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끊임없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은 도저히 절대로 태어날 수 없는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뼈저리게 듣고 깊이 새겨놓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인도해 가시는 많은 일들을 눈으로 보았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도 있었고 또 잘 되어가는 그러한 상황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민족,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이 이삭의 행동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때로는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은 상황도 하나님이 해결해 나가시는 일들을 경험했고, 뿐만 아니라 작고 사소한 모든 일에 있어서부터 하나님과 함께하는 법들을 배워갔을 것입니다. 그랬기에 이삭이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능력으로, 자신이 가진 것으로 해결할 수 있었던 그 일들까지도 온유함으로, 그들을 용서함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누가 인도해 가시기에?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그 상황도 말도 안 되고 억울하고 자신이 보았을 때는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와 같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도해 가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랬기에 이동하는 동안 우물을 파고 또 이동하는 동안 우물을 팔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물이 아무 곳에나 땅을 판다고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물이 나오는 곳들이 있습니다. 이삭이 쉽게 우물을 팔 수 있었던 것, 이삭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의 힘으로 파는 것이 아니라 또다시 장소를 옮길지라도 그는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분노가 아닌 용서와 온유함으로 그들을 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 능력으로 내가 열심히 하면 내 삶이 좋아지고 내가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상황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때로는 힘들고 때로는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그 상황을 해결하는 분도, 그 상황 가운데 함께 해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기억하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놓일지라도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좋은 일이 생기고 기쁜 일이 생길지라도 세상 가운데 기쁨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이루어지는 수많은 일들은 결코 우연으로 일어나는 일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으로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하나님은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확신할 수 있으면 우리 또한 용서함과 온유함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내 상황과 내 환경 때문에 벌어진 일들도, 또는 상대방으로 인해 일어난 일들도 그들로 인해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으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내 힘으로, 내 모습으로 해결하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믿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나아가는 방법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믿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와 같은 삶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축복되고 귀한 은혜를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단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날마다 우리와 동행하시며 우리들에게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우리 삶을 인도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확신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여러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그 순간순간 때로는 내 생각으로 내 모습으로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럼에도 그곳 가운데는 하나님 함께하고 계시며 그 일들을 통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확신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확신 속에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그 확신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를 누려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에 살아가는 방법들 내 것으로 내 힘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믿음과 확신 속에 많은 일들을 해결하고 능히 그 일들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시고, 그것이 세상과는 구별되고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귀한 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드높이고 하나님께 영광된 삶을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